네, 얼마 전에 IRP로 ETF를 매매하고 또 관련된 동영상을 올렸었는데요. 하면서 보니까 연금저축으로도 ETF 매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갖고 있던 연금저축 계좌를 확인하고 그거를 증권사로 계좌 이전한 다음에 ETF 매매를 해봤습니다. 네, 오랜만에 개인연금 계좌를 확인해 봤는데요. 보시면 2007년도에 계좌를 만들었고요. 이제 이때가 이제 직장 생활 이제 시작했을 때니까 최대한 안정적인, 연금이니 최대한 안정적으로 굴려야겠다는 생각에 연금 신탁 계좌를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한 3, 4년 정도 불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700만 원 정도 있었었는데 2018년 말에 보니까 10년 동안, 대략 10년 동안 15.26% 이자가 붙어서 1,950만 원이 됐더라고요. 1년에 한 1.5% 정도 붙은 거죠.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운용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에 증권사에 갔습니다. 증권사에 가서 계좌 이전 신청을 했고요. 작성해야 되는 서류가 꽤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만일 할 생각이면은 반차 정도 내고 증권사에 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비대면 계좌로도 할 수 있는 것 같던데 제가 몇 번 시도해 보니까 이거 계속 오류가 나가지고 만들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제 생각엔 직접 증권사에 가서 상담도 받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또 자료도 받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계좌 이전 신청을 하면은 이제 은행에는 갈 필요가 없어요. 증권사에서 알아서 다 해주고, 은행에서 증권사로 돈이 넘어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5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여유를 두고 이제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계좌에 돈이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이제 모바일을 통해서 ETF 매매가 가능하고요. 제가 갖고 있는 증권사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메뉴를 통해서 ETF 매매가 가능합니다. 대부분 개인연금을 ETF 매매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 증권사들은 비슷한 인터페이스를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연금에 가서 개인연금 메뉴로 간 다음에 개인연금 ETF 매매하기로 들어가면 바로 ETF 매매가 가능합니다. 퇴직연금 IRP 계좌랑 다른 거는 부담금 입금을 하는 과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고요. 해당 메뉴로 들어가면 주식 매매하는 거랑 동일하고요. 저는 시험 삼아 배당주 ETF를 100주 정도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좌 이전하면서 2천만 원을 맞췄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IRP랑 이번에 계좌 이전한 연금저축이랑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차이점들이 있지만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알아야 될 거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일단 연금저축은 여기서 말하는 연금저축은 이제 연금저축 펀드고요. 연금저축 펀드는 증권사에서 만드는 거죠. 그리고 연금 신탁은 이제 은행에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금 보험은 보험사에서 하는 거죠. 어쨌든 이 연금저축 펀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개인연금이고요. 그리고 IRP는 퇴직연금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법규가 다르고요. 이 연금저축 펀드는 적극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매수할 수 있는 상품이 매우 다양하고요. ETF 같은 경우는 inverse ETF나 레버리지형을 제외한 거의 모든 ETF가 가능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원유 ETF라든가, 그러니까 원유 선물 ETF라든가 금 선물 ETF 같은 것도 이제 연금저축 펀드를 통해서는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험자산 편입 한도도 없어요. 반면에 IRP는 이제 보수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원금 보장형 상품이 가입이 가능한데, 예를 들면 저축은행을 포함한 예금이라든가 ELB, 발행어음 등에도 투자할 수가 있어요.
대신 이제 ETF의 경우에는 이제 퇴직연금 규정에서 금지하고 있는 파생형은 불가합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펀드랑 달리 이제 원유 선물 ETF나 금 선물 ETF나, 이제 그런 이제 파생형 ETF들은 이제 투자가 불가하죠. 그리고 이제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형 펀드의 편입 한도가 있는데 이제 적립금의 70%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종합하면은 그 연금저축 펀드가 좀 더 다양한 상품에 특히 ETF를 거래하고자 하면은 거래하고 운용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차이가 또 하나 있는데요. IRP는 기본적으로 상품 수수료 외에 이 계좌 수수료라는 게 있더라고요. 계좌 수수료에는 이제 계좌 관리 수수료와 그다음에 자산 운용 수수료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0.3%에서 0.4%를 매년 떼간다고 해요. 반면에 이제 연금저축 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품에 대한 수수료만 부담하면 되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 IRP보다는 여러모로 연금저축 펀드가 좀 더 투자하기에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수료도 적고 그다음에 매수할 수 있는 상품도 다양하니까요.